안녕하세요. 부산 남구 갑 장재완입니다. 잘 계십니까? 많이 날씨가 춥죠? 이곳 서울도 많이 춥습니다. 이 세종대왕은 우리에게 역사적인 인물로서 한글을 창조하신 분입니다. 여러분, 추운 가운데서도 우리가 손을 잡고 이 어려움을 타개해 나가야 합니다. 여러분, 경제도 많이 힘드시죠? 많이 힘드시죠? 이제 우리 손잡고 같이 하나가 되어서 살기 좋은 남구, 부자 남구, 살아있는 남구를 다 함께 만듭시다. 남구에는 부산에서 가장 똑똑하고 가장 인텔리들이 많이 사는 곳입니다. 또한 남구에는 발전 여지가 많은 곳입니다. 우리 부산 남구보다 힘차고 잘 살고 재밌고 즐겁고 신나는 남구를 만들고 싶습니다. 우리 다 같이 손잡고 나아갑시다, 여러분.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새해 더욱더 좋은 일만 많이 생기시고 대박 나십시오. 대박 나십시오. 남구 국민 여러분.